삼성의 스마트싱스 기술이 전 세계를 놀래키고 있는 가운데 삼진 삼만 이천칠백오십이 전자제품 주변기기 제조와 스마트홈 분야의 사업이 부각되고 있다. 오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에너지 관리 서비스인 스마트싱스 에너지가 독일 베를린에서 열린 아이에프에이 이천이십삼에 앞서 현지 유력 매체인 이티엠으로부터 차별화된 솔루션으로 인정받았다. 독일 제품 평가 전문 매체인 이티엠은 스마트싱스 에너지의 앱 사용성, 기능 성능, 구성 등을 평가 후 총점 구십육 점 일일영영 점 만점과 함께 평가 최고 등급인 매우 좋음을 부여했다. 이티엠은 스마트싱스 에너지를 사용하면 손쉽게 에너지 절약을 실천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세탁, 건조, 세척 등의 성능 저하도 거의 없다고 호평했다. 이티엠은 삼성전자 가전제품과 스마트싱스 에너지에 적용된 다양한 에너지 효율 기술을 소개했다. 특히 큰 수고 없이 에너지를 추가로 절감 가능한 에이아이 절약 모드에 주목했다. 이처럼 삼성의 스마트싱스가 전 세계가 주목할 만 기술력을 선보인 가운데 국내 증시에서는 스마트싱스 관련주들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 이 가운데 삼진은 전자제품 주변기기 제조업체로 알려진 가운데 삼성 스마트싱스의 대표적인 수혜주로 거론되고 있다. 삼진의 아이오티 사물인터넷 사업은 스마트홈 분야에서 허브허브 및 센서 센서류를 중심으로 매출이 발생하고 있다. 아이오티의 핵심 소자인 모듈 마듈 사업에서도 매출이 발생한다. 업계 관계자는 삼진은 스마트싱스 허브 등을 비롯해 삼성전자의 핵심 부품을 공급하고 있다는 점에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고 설명했다.